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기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호세아 육 장 일 절과 구 절 그리고 십일 장 팔 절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의 배경을 먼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주전 팔 세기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초대 왕과 이름이 같아서 이 세라고 부릅니다. 여로보암 이 세 치세는 북이스라엘의 최대 전성기입니다. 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앗수르는 동쪽 지역에 반란을 신경 쓰고 있느라 서쪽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소홀히 할 수, 소홀히 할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북쪽의 아람이 이때를 틈타 앗수르에 저항을 합니다. 곧 동쪽 반란이 평정된 후 앗수르는 아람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아람은 거의 멸망 직전의 상황까지 이루고 맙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수도에서는 요나의 외침이 들려지고 왕으로부터 신분 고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이러한 일이 있다 보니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이 두 나라 앗수르와 아람이 동시에 국력이 약해지는, 힘을 잃어버리는 이러한 절호의 상황을 맞이합니다. 이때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에는 이 여로보암 이 세 치하에 북이스라엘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호의 기회에 북이스라엘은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 왕 이후에 최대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물류의 중심지 또는 무역과 경제, 상권의 최대 도시인 다메섹을 정복합니다. 바닷길과 왕의 대로라고 하는 큰 국제도로가 만나는 도시이다 보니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도시이며 아람의 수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북이스라엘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경제 호황을 누립니다. 하지만 얼마 안 있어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마는데, 이미 북이스라엘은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영적으로 회복할 수 없는 그 길을 갔기 때문에 멸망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의 경제 부흥, 국력 신장은 사람이 죽기 직전에 통증 부분이 먼저 죽어서 또렷한 반짝하는 그러한 상태로서의 부흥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더 많은 문제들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드러납니다. 바로 이것에 대한 두 예언자의 호소가 아모스와 호세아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경제 호황만이 아니라 어두운 그림자 부분, 바로 부익부, 빈익빈, 가난한 자들의 억압 및 정의가 상실된 그러한 사회상을 고발하는 것이 바로 아모스서, 공의를 외쳤던 아모스서이며, 종교적 혼합주의와 우상숭배의 만연한 문제들을 결혼 상황을 비유로 해서 하나님의 인애를 외쳤던 호세아서의 배경이 바로 이 시대입니다. 경제적 호황으로 인해서 예배, 제사 드리는 사람들의 이 재물은 참으로 호화찬란했었습니다. 하지만 호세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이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며 포악하여 피가 흘리는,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악인, 악인, 악인들에 의해서 또는 가난한 자들이 억압받는 그러한 사회상을 고발하고 있으며, 오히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들의 신앙 상태를, 영적 상태의 북이스라엘을 고발하고 돌이킬 것을 외치는 것이 바로 호세아서의 말씀입니다. 이 회개를 외치며 여호와께 돌아오라라고, 그리고 여호와를 알자라고 하는 것이 이 호세아서의 말씀인데, 그것에 대한 북이스라엘의 응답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의 말이 나오고, 사에서 육 절에는 그 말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지만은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참으로 구구절절 은혜롭습니다. 일 절에서 이들은 여호와께 돌아가자며 서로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절에서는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하면서 사 장 일 절과 육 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했던 이 하나님의 책망, 책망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가깝게는 오 장 마지막에 나온 이 회개에 대한 예언이 성취된 것 같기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을 알고자 서로 격려하며 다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확신하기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좋은 믿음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찢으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실 것이고 상처를 내었으나 다시 아무, 아물게 하실 것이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이틀 후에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사흘 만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살아날 것을 확신하고 있는 사람, 확신하는 것이 바로 이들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새벽마다 여명이 오듯이 어김없이 해마다 쏟아지는 가을비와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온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그들은 고백하며 나타내 보입니다. 바로 회개하자고 하는 이 공동체의 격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하는 이 책망에 대해서 반응하면서 여호와를 알자고 다짐하는 모습, 하나님의 은혜를 의심하지 않고 확고한 믿음, 이 모든 것은 바로 회개에 대한 완벽한 모범으로 우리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단락 육 장 앞쪽에 붙은 제목이 백성들의 불성실한 회개라고 하는 소제목이 붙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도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도 혹시 백성들의 불성실한 회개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는지요? 도대체 왜 이 회개가 불성실하다라는 것일까요? 성경의 소제목은 성경 말씀 자체가 아니니 잠시 접어두고서라도 이 문제는 여전히 남습니다. 분명히 일 절과 삼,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백성들의 회개를 들으신 하나님의 반응이 심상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은혜로운 말씀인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나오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의 아버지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 아들을 보고는 측은히 여기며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던 탕자의 아버지와는 달리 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에브라임과 유다를 보면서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라고 질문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탄식처럼 들리기까지도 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들의 회개를 환영하지 못하고 이들에게 오히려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사 절 하반절과 육 절에 나옵니다. 사 절 하반절에서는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이슬처럼 너무 쉽게 사라져 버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인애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식의 말씀을 하십니다. 회개를 격려하고 하나님을 알기를 다짐하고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이다라고 확신했지만은 문제는 다른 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안에 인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인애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것의 번역입니다. 새 번역 성경에 보면 사 절에서 너희의 인애를 나를 사랑하는 너희의 마음으로 번역을 합니다. 육 절에서 인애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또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애의 대상인 하나님으로부터 인애는 제한되지 않습니다. 헤세드는 바로 그 의미가 조금 더 넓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만이 아니라 부부 사이 또는 부모와 자식 사이, 친척 사이, 친구 사이, 손님과 주인 사이 또는 윗사람과 아랫사람, 이러한 사이 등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마땅히 지켜야 할 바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헤세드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은 인간관계에서의 충실함 또는 인간적인 도리를 말하는 것이 바로 이 헤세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에게 무엇보다도 인간으로서의 참 도리에 충실할 것을 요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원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문자적으로는 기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인간적인 도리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은 채 제사와 번제를 통해서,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자면은 이 예배를 통해서 자신의 회개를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성실한 회개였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맨 처음 얘기했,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시 배경은 굉장히 부유한 이스라엘 환경 속에서 자신들은 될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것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동시에 가난하고 힘들어, 힘들어하고 하는 이웃들을 돌보지 않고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또한 그들의 회개를 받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이해할 때에 바로 삼 절과 오 절의 대조가 더욱 눈에 띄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나타나다와 오 절에 나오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같은 동사입니다. 게다가 두 구절 모두 빛과 관련된 묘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 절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새벽빛같이 나올 것을 확신하면서 그들이 노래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오 절에서는 빛처럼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삼 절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심판이라고 하는 단어가 정의로도 번역될 수 있다라는 사실은 매우 흥미롭는데 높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새벽빛처럼 나오셔서 자신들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지만 사실은 빛처럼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정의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 절에서 시작하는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빛처럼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과 정의가 인간적인 도리를 이슬처럼 쉽게 잊어버리는 바로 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이었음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인애가 없는 이스라엘에게는 회복이 아니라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인간적인 도리는 다름이 아니라 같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표현에서는 평행법이라는 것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은 제사와 번제가 평행을 이루고 있으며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것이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와 번제를 원하지 않으시고 인애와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행되는 것들을 비교해 보면은 질문이 생깁니다. 바로 제사와 번제가 평행을 이루는 것은 자연스러운데 인간적인 도리를 말하는 것과 이 인애가, 인간적인 도리를 말하는 이 인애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는 것과 평행이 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인간적인 도리를 다하는 것이 어떻게 연관이 될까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지 명시적으로 알려주는 곳이 기대보다 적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칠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떤 것인지 명시적으로 알려주는 본문이 바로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요시야 왕을 말합니다. 예레미야는 십삼 절에서부터 여호야김의 불의를 지적하면서 바로 그의 아버지였던 이 요시야를 대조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인데, 불의를 자행했던 여호야김과 달리 요시야는 하나님을 아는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요시야가 하나님의 왕을, 하나님을 아는 왕이었냐라면 그것은 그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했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왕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질문은 계속 이어집니다. 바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는 것이 왜 하나님을 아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요시야 왕은 그렇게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변호하며 살아갔습니다. 성경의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구백 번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 이 모든 구절을 살펴보면은 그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언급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적은 스무 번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마음은 신인 동형론적으로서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 비유적으로 우리 인간과 같이 정서를 통해서 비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고 있는데, 어떤 구절들은 단순한 비유에 그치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감정이 어떠한지를, 어떠한 감정을 지니신 분이신지를 알려주는 말씀 또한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근심하시고 또는 주의를 기울이시면서 계획하시고 무엇보다도 슬퍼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슬퍼하신다라는 것은 전통적인 하나님의 속성 이해와는 달리 보입니다만, 이사야서 십오 장 오 절에 하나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해 부르짖으며, 그리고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모압과 길헬레스 사람들 때문에 슬픈 소리가 나는 피리처럼 탄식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보다도 긍휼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마음은 자신을 떠난 멸망하는 사람들을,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그 안에 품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향해서 인간적인 도리를 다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인애를 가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은 바로 그 하나님의 불붙듯한 긍휼의 마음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호세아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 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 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바로 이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은 하나님의 마음이 명시적으로 언급되는 몇 안 되는 구절 중 하나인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이 자신 속에서 돌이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돌이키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 자신 안에서 온통 뒤집어졌음을 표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엎어 멸하시고 니느웨가 무너지리라고 말할 때 사용되는 동사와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멸망해야 마땅한 이스라엘을 엎어버리는 대신에 자기의 마음, 자신의 마음을 뒤엎으셨다라는 겁니다. 새 번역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말씀이 여러분 은혜가 되십니까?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느끼듯이 우리 주위에 있는 가난하고 아무도 돌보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불길이 우리의 마음 또한 불붙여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정리해 본다라면은 일 절과 삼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그분의 속성을 정확히 알고 있는 듯 회개하는 모습이었지만은 하나님은 그들의 인간적인 도리를 제대로 행하지 않는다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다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리적인 사실이나 하나님의 행위에 대해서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종교적으로 정확한 언어를 구사해도 이웃에게 참 도리를 다하지 않는다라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가는 것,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함께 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선진국의, 선진국의 반열에 올라온 민주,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아직도 우리 안에는 너무나도 가난하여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힘들고 벅찬 많은 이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그들을 향할 때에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만, 우리 민족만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세계의 많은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도 우리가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며 그들에게 도-, 하나님을 알리고 도움의 손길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임을 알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깨닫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